오늘은 제약 바이오주가 시장에 주도주를 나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이래저래 시황이 너무 복잡합니다. 제약 바이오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미국의 화이자죠. 더군다나 이 모더나라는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더나 회사도 지금 보면은 모더나 회사와요, 화이자 회사의 주가가 흐름이 다릅니다. 화이자는요, 포트폴리오 구성이 다양하고요. 모더나는 어느 한 특정 의약품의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모더나의 주가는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화이자의 주가는 지금 하향 추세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화이자의 주가 대비 제약바이오 업종 대표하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주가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삼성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와, 이거 삼성바이오로직스 하면은 어떤 회사죠? 제약바이오 회사죠. 이 보시는 것과 같이 금리를 인상한다는 그 시점에 맞춰서요, 계단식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셀트리온 또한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SK바이오사이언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SK바이오사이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연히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그럼 여기서 최근 뉴스에 나오는 올릭스라는 바이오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릭스 같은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흐름에서는요, 보세요. 올릭스도 큰 흐름에서는 여타 제약 바이오 회사와 흐름이 같습니다. 저희 나라를 대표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보시면은 흐름이 거의 비슷하죠. 60분 차트 기준입니다. 최근 금리 인상한다는 그 시점에 맞춰서 주가의 모습이 다 거의 비슷합니다. 하향 안정화 추세라고 하기에는 좀 이르지만은 그래도 전 저점을 향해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좀 더 안타깝습니다. 그럼 시장의 주도주의 위치에 과연 제약 바이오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회사 하나하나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코스피 해갖고 60분 차트 기준입니다. 최근 한 달 사이라 그랬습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한번 살펴봅니다. 8월 27일 저점 찍었습니다. 8월 27일 저점 찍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코스피와 흐름을 같이 합니다. 그럼 이제 한번 SK바이오사이언스와 코스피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27일 기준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코스피는 저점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데 비해서요. 여기 보시면은 27일 기준이라고 그랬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지지를 이탈했습니다. 다시 말해 지지가 저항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셀트리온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지금 27일 기준이라고 그랬습니다. 27일이면 여기입니다. 셀트리온 또한 27일 기준으로요, 이탈했습니다. 지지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이죠? 다만 셀트리온의 긍정적인 건요, 8월 21일 기점으로 해갖고 지지를 밟고 올라서는 모습입니다. 셀트리온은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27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이탈했습니다. 삼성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27일 기준입니다. 특정 날짜를 하는 건 아니지만 삼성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하고 흐름이 비슷합니다. 기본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 평균보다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결론이 딱 나옵니다. 제약 바이오주는요, 현재 코스피 평균 대비 밑에 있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에 코스피 평균하고 밑에 있는 게 바로 제약 바이오주의 현 모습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한번 살펴봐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럼 외국의 주가 한번 비교해 봅니다. 화이자 한번 비교해 봅니다. 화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인 흐름 8월 27일 한번 가봅니다. 여기 보면 8월 26일, 27일입니다. 화이자도 이탈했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적인 공통점이 있네요. 제약 바이오주는 더 이상 시장의 주도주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약 바이오주는요, 의약품이 성공하면은, 신약 개발에 성공하면 대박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더나입니다. 코로나 시대와 더불어서 모더나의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여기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그럼 제약 바이오주가 신약 개발에 실패할 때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여기 아펠리스라는 회사입니다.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아유, 그냥 단시간 내에요, 반값 이하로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다시 말해 제약 바이오주는요, 등락폭이 상당히 심하고요. 자산의 비중을 최소한으로 두고 이거는 뭐 아니면 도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우리나라 현실이고요. 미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개발에 실패하면요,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1상 이상도 아니고요, 3상에서 말입니다. 그럼 저희 나라 같은 경우 현재까지 신약다운 신약을 개발한 회사가 있을까요? 아직은 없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동안 많이 올랐죠.
지금 저희 나라는 신약다운 신약을 개발한 적이 없습니다. 복제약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내는 셀트리온이 그나마 기술력이 있는 게 현실이죠. 삼성바이오의 주가는 왜 급등을 할까요? 삼성은요, 신약을 개발한다기보다는 위탁 생산을 하는 업체입니다. 최고의 기술력과 더불어 안정적인 거래처를 확보한 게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는요, 같은 제약 바이오 업종이지만은 가야 될 길이 다르다는 거, 그것 좀 명심하세요. 같은 제약 바이오 업종이지만은 같은 제약 바이오 업종이 아닙니다. 올릭스 또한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요, 뉴스에 올랐고요. 그 다음 조정받고 횡보하고 뉴스에 오르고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최근에 긍정적인 뉴스는 과연 뭘까요? 임상시료 생산 착수입니다. 그 뉴스로 인해서 올랐고요. 이제는 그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올릭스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일반적인 제약회사는 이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 보시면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코로나 임상 3상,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조정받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코로나 항체 치료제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로 올랐고요. 떨어지고 또 오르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더나와 협업을 한다는 그 긍정적인 소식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끌어올렸고요. 지금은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그럼 올릭스의 긍정적인 시그널은 언제쯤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올릭스의 긍정적인 시그널은요, 여기 한번 뉴스 한번 봅니다. 임상시료 생산 착수라고 그랬습니다. 생산 착수한다니까 이게 임상시험에 투입되는 시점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바로 올릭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점이 되는 겁니다. 올릭스의 시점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임상시료가 임상에 투입되는 그 시점입니다.